우리가 살면서 우리의 손으로 어떻게 해볼 수도 없는 재난이나 또 재앙의 시간들이 들이닥친다면 어떻게 이것을 극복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이 시간을 이겨낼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은 국가적 재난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절체절명의 국가적 위기 앞에 여호사밧의 선택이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1절입니다. 그 후에 모압 자손과 암몬 자손들이 마온 사람들과 함께 와서 여호사밧을 치고자 한지라. 암몬, 모압, 에돔의 연합군이 쳐들어옵니다. 여호사밧은요, 이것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는 선택을 합니다. 3절과 4절입니다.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매 유다 사람이 여호와께 도우심을 구하려 하여 유다 모든 성읍에서 모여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더라. 바로 기도를 선택합니다. 온 백성에게 금식을 선포하고요, 여호와께 기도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20장과 그리고 그 전 18장은요, 아주 대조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8장의 여호사밧과 20장의 여호사밧은 다른 사람인 것 같아요. 우리 역대기를 우리가 지금 쭉 살펴보고 있는데요. 18장의 이야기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7장에서는 여호사밧의 개혁을 보여줘요. 그리고 18장에서는 길르앗 라못 전쟁을 그리고 있습니다. 17장의 모습만 보면요, 18장에서도 또 하나님께 기도를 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개혁을 했잖아요. 그런데 그런 모습이 보여주지 않고요. 오히려 18장에서는 어떤 모습이 나오냐면 북이스라엘과 동맹을 맺고 길르앗 라못을 공격해요. 그런데 공격하기 전에 예언자 400명을 데려다 놓고 예언을 하게 합니다. 그런데 이 예언자들은 아첨하는 자들이에요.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요, 그것을 주실 것입니다. 승리할 것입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하지만 단 한 명 미가야는 진실을 말합니다. 아합이 그곳에서 죽는다고 말이죠. 진실을 말한 미가야는 뺨을 맞고 감옥에 갇혀요. 결국 그 전쟁에서 정말로 아합은 죽고 맙니다. 그리고 19장에 와서 이제 선견자 예후가 와서는 잘못된 부분을 지적하고 그것을 이제 받아들인 여호사밧 왕은 다시 한 번 더 개혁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20장이 등장한 거예요. 사실 신앙의 자세는요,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어떤 어려움이 왔을 때 하나님께 아뢰며 자신의 힘으로 할 수 없음을 고백하고 기도하는 자와 또 하나는 자신의 힘으로 충분히 가능하다며 기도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하루아침에 여호사밧이 하나님께 그냥 기도하는 자리로 나간 게 아니에요. 잘못된 실패의 길을 걷고 믿음의 실패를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승리의 길을 가려고 합니다. 바로 자신의 힘으로 할 수 없음을 인정하고 하나님께로 나가는 믿음의 길이죠. 승리의 길입니다. 또한 이 길은 혼자 가지 않고요, 백성들과 함께 갑니다. 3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매. 이게 바로 우리들의 믿음의 길입니다. 때로는요, 우리는 18장의 말씀처럼 북이스라엘의 아합에게 의존하며 그들과 함께하는 실패의 길을 걷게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19장의 개혁을 걸쳐서 20장의 여호와께 기도하며 백성과 함께 눈물로 식음을 전폐하고 금식하는 승리의 길로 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어떻게 승리의 길입니까? 17절에는요, 이렇게 얘기해요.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매. 여호와의 뭐를 보라고요? 승리를 보라 얘기합니다. 우리들의 힘이 아님을 인정하고 가는 신앙의 길. 내 힘으로는 할 수 없고 하나님께 엎드려져서 이 환난을 이길 방법이 하나님께 있다고 엎드려지는 자세. 이게 바로 믿음의 길입니다. 우리는 여호사밧의 길을 갈 수 있습니다. 북이스라엘과 동맹을 취하고 그 동맹을 통해서 안정을 꾀하고 세상적인 방법을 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요, 그 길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길에서 돌이켜서 더 큰 시련을 주시면서 말씀하십니다. 너가 정말 의지하고 붙들어야 할 것은 세상의 길, 세상의 방식이 아니다. 하나님이다. 나 여호와다 라고 말이죠. 그것을 깨달은 여호사밧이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 붙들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 여러 나라들이 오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 붙들 것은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랬을 때 하나님은 승리의 길을 주십니다. 그 어려움 속에서 구원하시는 하나님, 절체절명 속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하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코로나라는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이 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위협받고 있고 우리의 생활조차 흔들린 것이 사실입니다. 우리가 물론 이걸 극복하겠죠. 우리가 이럴 때에 크리스찬으로서 해야 할 것은요, 비난과 비판의 목소리보다는 여호사밧과 그의 백성처럼 금식하며 이 나라를 위해 기도해야 될 때가 아닐까요? 바벨론에서 포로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늘의 이야기는 다시 한번 큰 힘이 됐을 겁니다.
국가가 흔들렸어요. 나라를 빼앗겼고요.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이제 다시 돌아왔어요. 그 수많은 아픔과 어려움들, 그곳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에게 이런 마음이 들겠죠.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그렇지만 우리가 이 어려움과 아픔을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은 저 북이스라엘도 아니고 저 그 앗수르, 바벨론 여러 왕들이 아니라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것이다. 하나님을 붙들면서 나아가는 것이다. 그랬을 때에 보라, 하나님의 구원을. 하나님의 구원의 길은요, 그 절체절명의 우리들에게 한없이 베푸시는 은혜의 길입니다. 우리가 이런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눈물로 기도하고 호소할 때에 하나님의 구원을 보리라. 그게 바로 신앙인이 가져야 할 자세이며 기쁨 아닐까요? 오늘 우리들의 삶에 어떤 상황이 올지 모릅니다. 그렇지만 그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내가 이런 상황 속에서도, 이런 환경 속에서도, 코로나라는 이런 절체절명의 환경 속에서도 세상적인 방법이 아니라 아합을 의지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붙들고 오히려 기도하고 그 아픈 사람들의 손을 잡아주고 나를 이끄신 하나님께 그들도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자녀들이 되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역대기를 살펴보며 왕들의 길을 봅니다. 여호사밧 왕은요, 17장에서 개혁했지만 18장에 또 실패를 경험하고 19장에 또 다시 개혁을 한 후에 20장의 승리의 길인 하나님께 눈물로 호소하며 백성과 함께 금식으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길이 내 생각으로 가서 실패할지 모르겠습니다. 세상적인 방법을 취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속에서 다시 한 번 더 우리를 점검해서 하나님의 지혜와 진리를 깨닫게 하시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에게 역사하신 하나님을 발견하고 기도로 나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코로나라는 어려운 국가적인 재난을 맞아서 우리들이 해야 할 바를 알게 하소서. 나라를 위해 서로 기도하고 또 아껴주며 민족을 위해 함께 눈물을 흘릴 수 있는 따뜻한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이 하루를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게 하시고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삶으로 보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